손자병법에서 승리하는 군대는 먼저 이겨놓고 싸움을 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12월 19일 일본 금리 인상만 바라보면서 숨죽인 시장의 침묵이 혹시 불안하게 느껴지시나요? 이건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이 스마트머니가 이미 전쟁을 끝내고 진지를 구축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 시장은 뉴스라는 총성이 울릴 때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총성이 울릴 것이라는 긴장감 속에서 먼저 움직입니다. 남들이 결과를 확인할 때 우리는 그 결과가 만들어낸 그림자를 보셔야겠죠. 오늘 우리는 발표 당일의 숫자가 아니라 이미 시장의 지하에서 흐르고 있는 엔화랑 유동성의 거대한 선반영 구조를 읽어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12월 19일 일본은행 발표가 나오면은 비트코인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시장은 종종 반대로 움직이죠. 발표가 마지막 도장이고 진짜 움직임은 도장 찍기 전에 끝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왜 선반영 여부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매도는 이미 시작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지 이 구조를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표면 뉴스는요, 정말 간단하죠. 일본은행이 오늘 25bp 금리 인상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아니, 이날 올리면은 위험자산이 하락하겠네. 그래서 발표 직전까지는 버티다가 발표 순간에 반응을 하려고 할 겁니다. 하지만 시장이 돌아가는 방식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일본은행은 더 그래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인데요. 일본이 그냥 한 나라의 중앙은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전 세계 자금의 연료비를 가장 싸게 제공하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연료비라는 말을 쉽게 풀어보자면요. 어떤 사람들이 돈을 벌 때 쓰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자가 싼 나라의 돈을 빌려서 이자가 비싼 나라의 자산을 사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가지고 엔화를 아주 저렴한 이자로 빌려서 달러 자산을 사고 그 차이만큼 이득을 얻는 방식이겠죠. 이게 바로 엔화 캐리 트레이드입니다. 이어서 조건은 딱 두 가지예요. 일본 금리가 계속 낮아야 되고요. 엔화가 강해지면은 안 됩니다. 엔화가 강해지면은 빚을 갚을 때 더 많은 돈이 필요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은 이 거래의 기초가 흔들릴 겁니다. 금리가 오르면은 빌리는 비용이 올라가겠죠. 엔화가 강해지면은 환차손이 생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위험자산을 팔고 엔화를 되사서 빚을 갚는 방향으로 움직이기가 쉽다라는 거. 이게 바로 주식, 신흥국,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에 동시에 스트레스를 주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죠. 이번 이슈가 25bp 자체가 충격이 아니라는 거. 이 충격은 엔화가 강해질 가능성이 커진다는 기대감입니다. 기대가 커지는 순간부터 포지션은 조용히 접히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 접힘은 발표 당일에 한꺼번에 터지기보다도 발표 전에 며칠, 몇 주에 걸쳐서 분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분산되는지도 구조로 설명드려봐야겠죠. 일본은행은 시장을 한 번에 깨우기보다도 미리 예고를 주면서 충격을 나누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시장도 그 예고를 듣고 미리 움직이겠죠. 그래서 선반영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시장이 이미 가능성을 가격에 반영을 했다면 발표는 새로운 정보가 아니라 확인이 되어줄 겁니다. 이 확인만으로는 큰 충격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대신에 확인하기 전부터 사람들은 움직이게 될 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보는 첫 번째 모순이에요. 발표가 중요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는 발표 전에 더 크게 흔들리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 그럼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 상태일까요? 오늘 기준으로 가격은 이미 고점에서 내려와 있고 이 시장은 한쪽으로 확신하는 분위기라기보다 경계하는 분위기에 가깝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가격이 내일 오르냐 아니면 내일 내리냐 이런 게 아닙니다. 시장이 얼마나 얇아졌는지, 레버리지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사람들이 보험을 얼마나 들고 있는지, 유동성이 얇아진 시장은 작은 충격에도 크게 흔들리겠죠. 이 얇아짐이 어디에서 먼저 보이느냐 하면은 파생 시장에서 먼저 보입니다. 선물 레버리지가 줄어들고요. 펀딩비가 중립으로 내려오고요. 옵션에서 하방 보험 수요가 커지는 식으로서 나타나게 된다는 거. 이런 신호들이 보통 공포로 늦게 반응하는 시장보다도 경계가 먼저 반응하는 시장에서 더 자주 나타납니다. 즉 사람들이 이미 발표 이전부터 리스크를 줄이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모순이 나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이벤트가 오면은 공포가 커져서 펀딩이 무너진다고 기억을 하십니다. 근데 지금은 공포가 터진 뒤가 아니라 공포가 터질까봐 먼저 줄이는 구간일 수가 있어요. 펀딩이 이미 내려와 있다는 거는 누군가가 뒤늦게 당한 게 아니라 누군가가 미리 정리하고 있다는 뜻으로 읽히는데요. 이 on-chain 쪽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오늘 업데이트된 일부 분석에서는 거래소로 들어가는 물량이 늘었고요. 펀딩이 내려오는 걸 사전 경계로 해석을 합니다. 여기에서의 핵심은 거래소 유입이 늘어난다? 그러면 그건 보관이 아니라 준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사람들이 팔기 전에 거래소로 옮겨요. 그래서 거래소 유입이 늘어난다면은 이 발표 전에 이미 매도할 준비가 진행됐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한 번 더 냉정해야 되는 건요. 이 거래소로 옮긴다고 반드시 즉시 시장가로 던진다는 건 아닙니다. 담보로 쓰거나 다른 거래소로 옮기거나 파생 포지션의 마진을 조정하는 경우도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on-chain 같은 경우는 증거가 아니라 맥락으로 보셔야 돼요. 이 중요한 건 이 데이터가 가격 흐름들 그리고 파생 포지션 변화랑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지 여부입니다. 지금은 그 방향성이 경계 쪽에 가깝게 모이고 있다. 이게 바로 포인트고, 그렇다면 이제부터 질문이 바뀌겠죠. 그러면 12월 19일 진짜로 중요한 건 뭘까요? 정답은 금리 25bp가 아닙니다. 바로 엔화의 움직임이에요. 정확히는 발표 이후에 엔화가 추가로 강해지느냐 아니면 강해지지 못하느냐를 보셔야 돼요. 비트코인과 XRP의 강점은 단기 급등이 아니라 이 시간이 쌓일수록 힘이 붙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현물 기준으로만 접근하셔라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급하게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평단 관리하면서 시장의 구조 변화를 같이 가져가는 방식이죠. 이런 기준을 정리한 자료는 필요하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정 댓글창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일본은행이 올리고 또 동시에 우리는 더 올릴 수 있다, 이런 톤을 강하게 주면서 시장이 그 말을 진짜로 믿어가지고 엔화가 강세로 전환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부터 엔캐리 포지션은 더 불편해질 겁니다. 빌린 사람들은 더 빨리 갚고 싶어지고 그러면 위험자산은 더 눌리겠죠.
이 시나리오에서는 매도는 이미 시작됐고요. 아직까지 안 끝났을 수 있다는 해석이 힘을 얻게 됩니다. 또 반대로 일본은행이 올리긴 올리는데 이 메시지가 예상보다 부드럽고 우리는 경제 반응을 보겠다는 톤이 강해져서 시장이 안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엔화가 강해지지 못하거나 오히려 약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시장은 아, 이 정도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렇게 반응할 수가 있다는 거고, 이때 나오는 게 소문에 팔고 사실에 사는 반전입니다. 발표가 나오자마자 오르는 게 아니라 발표 전까지 내렸던 부담이 풀리는 형태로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의 핵심은 결국에 이거예요. 이 시장은 금리 자체보다 금리가 엔화라는 레버를 통해서 글로벌 포지션을 어떻게 재배치시키는지에 대해서 반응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재배치는 발표 순간보다 발표 이전에 먼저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는 가격 조정과 그리고 파생의 방어적인 구조는 먼저 시작되는 구간에 더 가까울 수가 있다는 거. 이런 국면에서 개인분들께서 가장 흔한 실수는 딱 두 가지입니다. 먼저 발표 날짜만 보고 그날에만 조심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반대로 무조건 큰 하락이 온다고 단정을 지어버리는 거. 이 두 개 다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번 구간은 정답 맞히기보다도 기준점 세우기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저는 기준점을 세 가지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엔화가 발표 이후에 강해지는지 약해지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파생에서 펀딩이 다시 과열되는지 아니면 중립에서 안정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시장이 박스 하단을 깨는지 아니면 박스를 지키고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모이게 되면은 그때서야 비로소 이벤트가 끝난 뒤에 시장이 어디로 가르는지가 보이기 시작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방향이 보이기 전까지 포지션 크기를 줄이는 게 맞습니다. 레버리지도 한 번에 베팅하는 구간이 아니에요. 오히려 현금 비중을 남겨두시고 이 분할로서 대응하고 급등과 급락에 휘둘리지 않는 구조가 필요하다라는 거. 이번 이슈는 한 번의 발표가 아니라 글로벌 자금의 연료비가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으로 일본은행 금리 인상 선반영 여부들, 매도는 이미 시작됐을 가능성들, 이런 말들이 과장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이미 인상 가능성을 대부분 반영했다면요. 발표 당일이 아니라 발표 전부터 움직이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거는 이 공포가 폭발한 뒤에 난리라기보다는 공포를 피하려고 조용히 문을 닫는 이런 움직임에 가깝다라는 거. 그래서 결론은 단순합니다. 오늘 일본 인상 금리 인상 발표를 보되 이 금리만 보지 마시라는 말씀 드려요. 이번 이슈의 진짜 변수는 엔화고요. 그 엔화가 어디로 움직이느냐, 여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다음 문장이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장 상황은 조조가 한중 공방전에서 내뱉은 이 계륵과 이런 것들을 간파한 양수의 행동에 비유할 수가 있겠죠. 이 조조가 철수 명령을 공식적으로 내리기 전에 그저 닭갈비라고 중얼거렸을 뿐인데 눈치 빠른 양수는 이미 철수를 예상하고 짐을 꾸렸습니다. 이 정식적인 명령이 떨어졌을 때 남들은 허둥지둥했지만요.
양수는 이미 준비를 끝낸 상태였죠. 지금 스마트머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2월 19일 이 날짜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엔화 흐름이라는 계륵의 신호를 보고 이미 매도 버튼을 눌렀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그래서 발표 당일은 새로운 충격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확인 도장일 뿐이겠습니다. 남들이 뉴스 보고 놀랄 때 태어나시려면은 우리도 양수처럼 미리 짐을 싸고 있는 이런 자금의 흐름을 읽을 줄 아셔야겠죠. 시장이 안 좋을 때야말로 그만둘 핑계를 찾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정리해야 되는 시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장이 안 좋다고 해서 지금 당장 투자를 그만둘 생각이 아니시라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보다 이 시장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여기를 먼저 고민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시기에 아무것도 못하고 멈춰 있거나 또 반대로 조급한 마음에 무리한 매매를 하다가 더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지금 리플이 하락하고 있고 전체 시장이 전반적으로 힘이 빠져 있는 상황인데요. 이 하락은 나한테만 찾아온 불운이 아니라 이 시장에 참여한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동시에 주어지는 공통된 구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느냐 아니면 냉정하게 비중과 시나리오를 점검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그 이후 결과는 생각보다 크게 벌어지게 될 겁니다. 이 시기에는 욕심을 줄이고 또 현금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 다시 정리해보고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매매를 과감하게 줄이면서 이 시장을 바라보는 눈을 키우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과정이 지루하고 의미가 없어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사실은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결국에 반등장과 상승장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처럼 보이는 법이고요. 같은 시장을 다시 맞이하더라도 이 하락장에서 태도를 지킨 사람, 그리고 감정에 휘둘린 사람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투자라는 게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버텼느냐의 기록이고 또 끝까지 살아남는 거는 어려운 구간에서 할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요즘에 시장은 하루에도 몇 번씩 분위기가 바뀌고 있죠. 뉴스 하나로 심리가 급격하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모든 걸 혼자 판단하려고 하시면은 체력도 멘탈도 빠르게 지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제가 매일 체크드리는 핵심 구간을 가볍게 한 번 해볼 수 있도록 요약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되고요. 매매 신호가 아니라 혼자 무너지는 걸 막아주는 멘탈 안전장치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최근에 신사 채널에서 실제로 보여드린 단기 매매 기록을 바탕으로서 왜 이렇게 폭락장이 올 때 어떤 사람들은 멘탈이 완전히 무너지고 또 어떤 사람은 오히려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그 차이점을 하나씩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간단한 원리인데요. 폭락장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은 폭락하기 전에 이미 현금을 만들어 둔 사람들입니다. 이 당연한 말이 왜 실제 매매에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흔히 이렇게들 많이 말씀하시죠. 싸지면 사야지, 빠지면 죽는다, 기회가 오면 들어갈 거다. 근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빠지기 시작하면 무섭고 불안하고 더 빠질 것 같고 지금 사는 게 맞나 의심이 되면서 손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현금이 없기 때문인데요. 자신의 돈을 들여가지고 매수를 해야 될 때 이 사람은 반드시 겁을 먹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가지고 있던 포지션을 덜어내고 그 자리에 만든 현금은 심리적으로 쓰기가 쉬운 돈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폭락장의 가장 큰 무기, 가장 큰 기회는 좋은 물린 코인이 아니라요. 폭락 전에 확보한 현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살아남는 원리는 정말로 단순합니다. 팔아야지 내 돈이에요. 그리고 팔아야지 시장에서 살아남습니다. 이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고점 지나가면 후회하시고 폭락이 시작되면 멘탈이 무너지시고 상승장에서만 매도 버튼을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전 매매의 기본은 정반대라는 거. 이 단기 고점이 보이면 미리 걸어두고 체결되면 그걸로 현금 비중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고점에서 파는 거는 예측이 아니라 확률이 가장 높은 지점에서 리스크를 줄이는 결정이기 때문인데요. 더 갈 수도 있지만 지금은 떨어질 위험이 더 크다. 이런 판단이 드는 그 순간 그때 매도를 거시는 겁니다. 이번에 제가 텔레그램 단타 정보방에서 보여드린 게 바로 이겁니다. 이 특정 종목을 눌릴 때마다 매수하고 또 저항에서 매도하고 다시 눌릴 때 또 매수하고 이런 흐름을 여러 번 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간에서 딱 저항의 최고점 부근에서 전량 매도에 성공을 했고요. 그 직후에 시장은 그대로 폭락을 했습니다. 이거는 예측이 아니라 원칙을 지킨 결과였다라는 거. 이제는 하락해서 무섭다가 아니라 떨어지면 매수 타점이 열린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실전 투자인 거고요. 이 타점 매매라는 게 말로만 들으면 쉬워 보이겠지만 실제로 따라가려면 타점과 투자 심리, 속도, 거래량 해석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이 됩니다. 영상 보면서 나는 혼자 힘들겠다, 실전 흐름들 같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이 사실 정보가 부족해서 손실을 보진 않아요. 정보는 시중에 넘쳐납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겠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활용하고 있는 관점들, 가격 변동 구간을 읽는 방식들, 그리고 주요 가격대를 정리한 기준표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정리된 자료를 제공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로 하신 분들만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자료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사 채널이 더 좋은 콘텐츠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앞으로도 폭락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지금 시장에서 기회를 잡는 법, 실전 타점 전략까지 모든 것들 가장 쉽게 풀어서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